생애전환 문화예술학교는 만 오십 세에서 육십사 세 신중년 세대가 예술활동을 통해 나에게 집중하고 스스로 인생의 전환 시기를 준비할 수 있도록 기획된 문화예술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올해는 청춘사진관 일, 이, 청춘극단 세 개의 프로그램에 사십 명이 함께했습니다. 인생의 새로운 페이지를 찾은 신중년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청춘사진관 일은 사진을 매개로 그동안 나는 무엇을 추구하며 살았는지 탐색하고 포토 에세이를 제작하면서 앞으로의 삶에 대해 생각해보는 사진 프로그램입니다. 누구의 아내, 남편, 엄마, 아빠가 아닌 나의 이야기에 집중했습니다.
어, 신중년 세대가 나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 기회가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예술적인 매체를 통해서 나에 관한 이야기를 좀 더 들여다보고 앞으로 이제 나의 살아갈 그런 계획들을 다시 한번 세팅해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가장 크게 느낀 거는 배움의 즐거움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모든 것들을 배울 수 있겠다. 그리고 참 배우는 게 즐겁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게 되돌아보니까 이제 모든 게 이게 하나의 추억이고 다 아름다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 번만. 그렇죠. 잘한다. 그렇지. 좋아요. 그대로 한 번 더. 됐습니다.
청춘사진관 이는 독특한 방식의 사진 찍기로 일상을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보고 세상에 대한 시선의 변화를 탐구하는 사진 프로그램입니다. 고정관념에서 벗어난 사진으로 많이 찍었습니다.
이번 수업을 통해서 여러 가지 독특한 사진 찍기 방법을 많이 체험을 했는데요. 세상을 새롭게 파악하고 펼칠 수 있는 안목을 자신의 삶에 적용해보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옛날에는 그냥 사진 이렇게 무심코 이렇게 찍었는데 지금은 사진을 찍기 전에 어떤 구도를 생각하고 뭐를 담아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찍으니까 내 인생도 더 풍요로워지고 모든 것이 많이 이렇게 변화하는 것 같아요.
앞으로는 이제 어, 나의 그 렌즈, 즉 저의 눈을 통해서 세상을 좀 더 넓고 멀리 그리고 또 어, 깊게 좀 바라보면서 어, 죽기 전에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추억을 어, 담는 그런 사진을 좀 많이 찍어보고 싶습니다.
청춘극단은 나의 경험과 기억으로 이야기를 만들고 연극 활동을 통해 나를 표현하는 방법을 익혀 삶의 가치를 찾아가는 연극 프로그램입니다. 신중년 세대의 감성으로 낭독극으로 표현했습니다.
누구나 다 인생에서 어느 정도 시기가 지나면 지나온 과거의 수많은 상처들로 인해서 뭐 우울증도 오고 뭐 정신적으로 어 약간 그 부침, 뭐 치임, 뭐 이런 시간들을 갖게 되는데요. 그 시간을 조금 더 원활하게 이렇게 넘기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서 그래서 새롭게 그렇게 또 다른 인생을 시작할 수 있도록 뭐 그런 부분을 도와보자 뭐 이런 뭐 취지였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저도 개인적으로 코로나 블루로 좀 우울하고 그랬던 시기였었는데 저에게는 선물 같은 시간이었어요.
연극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제 삶을 다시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됐는데요. 생각해보면 저는 내 밖에 먼 곳 어디엔가 있는 목표를 향해서 쫓아갔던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좀 더 내 가치를 풍성하게 꾸며가는 그런 쪽으로 앞으로의 삶을 살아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에게 청춘이란?
지금이다.
그리움이다.
봄이다.
바람이다.
도화지다.
배움이다.
나에게 청춘이란 지금 이 순간이다.